자, 이제 마지막으로 댓글에 대해서 하나, 원래가 이제 이분 거 답변 드리려고 처음에도 투기꾼 설거지 얘기를 했는데요. 좀 보실게요. X란 분이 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근데 이제 첫 시작은 이래요. 투기꾼들 설거지에 놀아나지 말아야 된다. 저 문장은 어느 시대든 어떤 상품이든 당연히 너무나 맞는 얘기죠. 네, 맞는 얘기예요. 근데 그 이후에 X님께서 쓰신 글의 내용이 그렇지 않아서, 맞지 않아서 제가 거기에 대한 어떤 반대의 의견을 좀 달려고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쭉 그런 얘기를 많이 했고, 지난번에 폭락론에 대한 어떤 찌라시라는 개념으로서 한 제가 2주 전이었나 1주 전 얘기했죠. 쭉 풀어서 인구 감소부터 그러면 주택보급률, 말도 안 되는, 워낙 길게 장문에 잘 써주셨길래 저도 이거에 대한 얘기는 꼬박꼬박 하는 게 맞는가 좀 설명하려 합니다. 자, 잠깐 확대해서 볼까요? 좀 일부부터. 우선은 이제 님께서 노표님께서 첫 시작은 이제 투기꾼들 얘기해 주셨고요. 설거지 놀아지 말아야 된다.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1번 역사적으로 버블이 계속된 사례가 없다. 그렇죠. 중요한 건 버블이 언제쯤 옛날처럼 푹 꺼질 건지 아니면 좀 갈 거냐. 과거와 분명히 다른 변화의 큰 요인들이 있죠. 지금의 버블의 요인도 과거와는 만연히 다르죠. 예전에 뭐 스페인 독감 아니면 흑사병 뭐 이렇게 돈다 해서 그 시대에 이걸 가지고 그런 외부적, 외적, 병적 요인에 의해서 버블을 풀어본 적도 없고, 더 나아가서 과거 가장 틀린 건 정보의 이동이죠. 정보. 무슨 말이냐. 어떤 위기 상황에 닥쳤을 때, 예를 들면 예전에 우리가 임진왜란 때 저 아래에서 쳐들어와도 이 서울에서 물론 봉화가 올라오지만 이 정보의 대응 속도는 늦을 수밖에 없죠. 위기 상황에 대해서. 근데 지금은 여러분 뉴욕에서 지금 뭐 하나 터져도 금방 알 수 있죠. 예. 즉 정보의 이동과 공유하는 속도가 다르죠. 그러다 보면 이 버블의 시간의 지속성이 모르죠. 더군다나 지금은 각국 정부의 해법, 각국 정부의 해법이 1차적으로 뭐죠? 버블 만들기, 거품 만들기, 돈을 지속 풀고 있죠. 즉 올해까지는 전혀 그런 상황을 봤을 때, 즉 역사적으로 과거에 이런 상황이 있어 본 적도 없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희망은 전 세계적 연대죠.
그래서 지금 과거의 일부 데이터만을 뽑아서 이 지금 상황 얘기하기는 불가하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의미가 없다 봅니다. 두 번째, 인구 절벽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하신 얘기들, 생산인구 감소부터 인구 감소 얘기, 예, 맞는 얘기십니다. 현상은. 근데 뭐가 틀렸냐? 인구의 단순한 감소를 가지고 평균적인 데이터처럼 전 국토의 토지가나 전 국토의 집값이 떨어질 것처럼 얘기하시는 거, 예, 말이 안 됩니다. 여기서 님이 역사적으로 얘기하셨는데 역사적으로 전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아직까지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인류 역사상 인류가 부동산을 어떤 재산으로 인식하기 시작하고 아니면 어떤 가치를 인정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가치 있는 땅, 가치 없는 땅, 가치 있는 위치, 가치 없는 위치, 사람이 모이는 땅, 사람이 살기 힘든 땅, 외부 요인에 의해서 위협, 전쟁 또는 여러 가지 다른 요인들이 있겠죠. 거기에서 어느 쪽으로 몰려갔었죠. 또는 뭐 이게 우리 그 골드러시처럼 미국의 부를 위해서 몰려갔죠. 몰려가든 쫓겨오든 모든 요인은, 특히 안 좋은 요인은 사람을 한쪽으로 몰아갑니다. 전쟁이 그랬고 다른 많은 질병들 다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부동산은 위치가 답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상권이 좋아 뭐 이거 단순한 것부터. 그래서 역사적으로 인류 역사에서 어떤 사람이, 어떤 인구가 왜 중요하냐면요. 부동산 가치는 사람이 모이는 곳이어야 돼요. 이렇게. 부동산이 안 움직여요. 이 모이는 요인은 마이너스 뭐 안 좋은 요인 별거 다 있어요. 자, 그런데 그걸 평균적으로 지금 얘기하셔가지고 인구 절벽이니까 떨어질 거다. 그 말은 뭐냐면 제가 공간 이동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모든 인간이 공간 이동을 할 줄 알아서 모든 땅의 위치나 가격이 똑같아야 돼요. 순간 이동해서 내가 서울에 직장에 있어도 공간 이동해서 광주, 부산에 오늘 저녁 잘 수 있어야 돼요. 편하게. 아직이죠. 예. 앞으로는 모르죠. 재택근무가 활성화되고 많은 공간이 온라인상 활성화되면서 좀 더 완화될 수도 있고, 근데 여전히 인구 감소란 요인이나 고령화는 도시 관리체계에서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가 도시 공간을 다시 재활용해야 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님의 얘기는 되게 무섭고 말이 안 되는 부동산의 부자가 모른다는 얘기가 돼버려요. 죄송하지만 현실이 그래요. 부동산의 절대적 원칙은 뭐냐면요, 위치의 고정성. 부동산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사람이 움직여요. 그래서 사람이 줄면 자동차 수요는 줄어요. 근데 부동산은 뭐냐면, 그래서 인구가 줄니 결론 우리 어디로 갈 거예요? 어디로 모일 거예요? 어느 땅이 더 살기 편해? 이걸 따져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기하신 게 뭐가 있냐면요. 이제 양극화 얘기하신 것 같아요. 빈부격차 얘기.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양극화. 이번에 코로나 사태에 의해서도 양극화가 더 심해졌죠. 사실 이 얘기도 했어요. 한번 시간 되시면 제가 폭락론을 이해하는 찌라시들 해갖고 한 2주 전에 동영상 올린 거 있으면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이런 얘기를 하도 말말 제가 좀 풀어놨거든요. 자료 같아서. 거기에 해놨기 때문에 여긴 자료 준비도 안 했어요. 근데 거기서 안 했던 얘기 좀 할게요. 나중에 보시고. 양극화 됐어요. 제가 이거 사회 불안정에서 뭐 폭동 이런 거 얘기하시면 쉽지 않아요. 왜 여러 미래의 영화를 좀 보시면 이게 양극화된 사회에서 최상위층은 뭐 행성에 살기도 하고 나눠지죠. 왜 그런 줄 아세요? 인간의 육체의 힘이 한계점이 온 거죠. 무슨 말이냐. 과거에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 가면서 노동의 힘, 노동의 가치가 정말 내려가기 시작했죠. 로봇가 대체하고 머리 산업이 직산업이 대체하고. 근데 더 나아가서 뭐냐면 여러분이 아시는 지금의 어떤 가공할 무기들, 로봇들의 힘, 모든 것들 있잖아요. 즉 인간이 과거처럼 약간의 칼을 들고 이런 뭐 총 일부 이런 거 들고선 우리 속되이 말하는 쪽수, 그 싸움이 됐죠. 그 쪽수가 싸움이 안 돼요. 물론 분명히 정치적으로 표가 있죠. 그건 분명히 힘이 될 거예요. 그걸 서서히 바꿔가는 건 모르겠으나 사회 불안정 이런 얘기를 해갖고 그런 얘기로 시대 바뀌는 시대는 예전에 지났어요. 그리고 자, 빈부격차를 다른 쪽으로 얘기하면 양극화 시대에 봐서 우리가 맞출 건 뭐냐면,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자, 아래 계층에 맞는 거주를 어떻게 만들어가고 어떻게 할 거냐예요. 저런 식의 대항으로 사회 불안정의 단어를 쓰는 건 자체가 말이 안 돼요. 답 없다는 소리예요. 자, 그 다음에요. 제가 시간 내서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쓰신 것 중에 4번은요, 더해요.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파는 부자들의 심리라고 뭐 제일 좋은 별표까지 치셨어요. 예. 첫 시작이 영끌 하고 뭐라 쓰셨냐면 매수 대기 전 마지막에서 있다는 의미. 이 전제 자체가 코미디예요. 부동산은요. 우리가 부동산 규제가 언제부터 했는 줄 아세요? 대단히 우리 오래됐습니다. 지금 정권 들어서부터 되고 계속 우린 규제를 해왔어요. 이번에 제가 이거 동영상 전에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연말에 국토부 통계 보여드렸어요. 우리가 이번에 신용대출부터 했던 단계, 그 소득계층 분류, 거의 대출의 7, 80%를 고소득층이 차지해요. 은행이 바보예요? 돈 아무나 꿔주게.
자, 돈이 있고 여력이 되면 은행 입장에서 이건 유혹하는 거죠. 돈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은행이 저소득층, 그건 말 안 돼, 뭐 이렇게 저 아래 밑에 제3금융 정도 밑에 있는 사채 비슷한 애들이 저소득층에 이거 힘없는 사람한테 고리대금 뜯으려고 하는 거지. 일반 은행이 유혹을 하죠. 돈 많은 사람한테. 원래 그런 사람도 유혹 안 해요. 영끌하고 매수했다는 소리인데 그게 아니에요. 내가 거품 시대에 많은 투자처가 떠오르고 있는데 약간 돈이 부족해요. 이것도 속아 투자도 하는데 주식도 하고 다 하죠. 근데 은행에서 돈을 빌려줘요. 왜? 내가 나 돈 없고 젊으니까 부족한 줄 알았더니 너 월급쟁이 따박따박 돈 받아서 우리가 은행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은행이 제일 좋아하는 건 따박따박. 물론 공무원분들 좋아하시겠죠. 왜? 보장되니까. 그래서 그 돈이 있으니까 그걸 하는 거예요. 원래는 건전했고 원래는 투기하지 않으라 했고 했는데 이게 가격의 거품 신호를 봤더니 예상 바뀌니까 아, 그러면 내가 최대한 끌어와서 해보겠다. 자기의 신용을 이용해서. 은행도 맞춰준 거예요. 은행이 억지로 말도 안 되는 그 신용이 있는 사람 돈을 꿔준 게 아니에요. 데이터 한번 찾아보세요. 아니면 제가 이 전 동영상 해놓은 게 있습니다. 국토부 자료 보여드려요. 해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이 첫 전제부터 잘못됐다고요. 금리 인상 얘기도 하나 더 할까요? 금리 인상이요. 지금 당에서 금리가 막 상승을 되기도 힘들지만 누가 죽을까 봐. 스님이 걱정하는 서민들 죽을까 봐. 더 중요한 거 하나 더 얘기해 드릴 거예요. 예상 못 하시는 거. 지금 정부가 많은 재정을 막 늘리고 있죠. 신도시도 만들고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돈을 풀어야 되죠. 그거 다 세금으로 채워야 되죠. 돈 빌려오는 거죠. 금리 오르면 누가 힘들 것 같아요? 우선 이 안정화될까지는 우리 스스로 발휘해야 돼요. 정부가 빚을 많이 내잖아요. 돈 적게 주고 돈 커버해야 될 거예요. 그거 나중에 환수 처리하게. 무작정 금리를 저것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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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빌면 안 돼요. 지금 누가 금리 올린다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각국 정부, 각국 기관 아무도 없는데 엉뚱한 들 몇 명이 올라간다 나도 알아요. 언젠가는 올라갈 거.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쉽지 않습니다. 함부로 얘기하는 게. 그리고 분명히 정부의 재정적자 상황에서 많은 돈을 풀고 있고 하고 있는데 거기다 빚도 이자가 있는 겁니다. 금리 올라간다고 서민만 힘들어지는 게 아니고 정부가 빚이 많이 늘어나면 돌아와서 우리 세금이 많이 늘어요.
그래서 이 전제 자체가 모든 게 다 엉뚱해서 제가 솔직히 좀 더 자세히 공부하고 쓰셨으면 해요. 그리고 결론 하면서 이런 건 아니죠. 예, 바보들아 쓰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상태야 뭐 상반기 찔끔찔끔 이건 모르겠어요. 근데 주식 투자 10년 하셨다고 했는데요. 제 주위에는 저는 정말 슈퍼개미의 한 분을 알아요. 정말 어마어마한. 그분은 지난 10년 돈 잘 버셨어요. 부동산에 대한 저와 이슈와 같은 건 올해까지는 돈이 많이 들어온다예요. 그분이나 저나. 주식은 부동산이 물론 부동산 선행시장이지만 주식시장 한 식으로 부동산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실패했을 수도 있어요. 부동산 절대 원칙을 보셔야 돼요. 위치 고정성. 지금 주식하는 시장으로 보니까 그걸 모르니까 이 앞에 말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주식, 부동산은 그렇게 변동성이 정보에 대해서 그렇게 크지 않아요. 자, 이걸 제가 답변 드린 이유는 이분 말고도 다른 분, 다른 분도 있는데 몇 분이 그렇게 장화에 몇 번 반복해 쓰세요. 감사해요. 그러니야 저도 공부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자세히 쓰셨으면 하고요. 저 단어만 쓰지 마주세요. 뭐 바보 이렇게 이런 단어들을 쓰지 말고 다른 거는 좀 더 자세히 쓰시고 진짜 스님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오늘 답변은 그냥 이 댓글은 부동산 원칙을 모르고 쓰신 글이에요. 특히 인구 감소, 인구 절벽 이런 얘기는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떠드는 얘기예요. 역사 이래로 그래 본 적이 없어요, 부동산은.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제가 이렇게 주말에 나와서, 오늘 주말이거든요, 사실은. 나눠서 댓글 달아주시면 풀고, 지역점도 괜찮으세요? 지금까지는 뭐 특성 뭐 이렇게 큰 그림을 이렇게 질문 많이 하셨는데 하면 아는 대로 짧은 지식을 풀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